머리 오늘 뭐 할까요? 파마?
톤 다운도 하고 싶은데 왜냐면은 자꾸 여기가 자꾸 ombre처럼 자꾸 돼가지고 어, 그만 밝아졌으면 좋겠어.
응. 그치, 그치. 전에 아직 탈색모에 남아있어가지고. 그만 밝아졌으면. 그건 나중에 또 염색할 거잖아.
네.
그러니까. 그냥 시커멓게 하고 싶어요?
아, 뭐, 음, 다음에 염색할 수 있는 정도.
아, 그럼 전에, 저번에 했던 게 약간 매트 브라운 느낌으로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.
파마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?
아마 할 수 있는데 머리가 너무 이렇게 밑에가 탈색머리야.
머리 말리는 것도 귀찮아 이제.
아, 진짜?
응.
머리 길면 더, 더 귀찮겠지.
오늘 진짜 오랜만에 화장한 거예요.
음.
요즘 화장도 안 하고 머리도 안 말려.
아, 진짜? 자연인이야, 요즘?
네.
어?
요즘 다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마스크를 핑계로. 아니 왜 내가 말리면 이렇게 차분하게 안 돼요?
어떻게 말리는 거야? <laughs> 네, 오늘은 또 이렇게, 어, 톤을 어둡게 톤 다운 염색을 해봤는데, 어, 어두운 톤에서 약간 매트 브라운이랑 애쉬를 좀 섞어서 예쁘게 염색을 해봤습니다. 다음번에는, 어, 펌을, 어, 펌을 한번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